안녕하세요. 히라가나 8일차 하겠습니다. 연습장 필기도구 준비하세요. 자, 오늘은 3개네요. 야, 유, 요. 야는 이게 어떤 사자 같은, 이 짐승의 입, 짐승의 입처럼 생겼죠. 야수의 입처럼 생겼다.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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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유. 유는 이렇게 U자처럼 조금 비슷하게 생겼죠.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오늘도 랜덤 3개씩 같이 한번 해봅시다. 자, 일시정지 누르고 일단 쭉 8번까지 다 써보세요. 시작. 자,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츠, 우는 우자처럼 생겼다 했죠? 쿠는 비둘기가 구, 구, 구. 마, 하나, 둘, 셋. 츠, 방금 썼죠? 야는 오늘 배웠죠? 야수의 입. 카는 카처럼 생겼다 했죠? 나, 시는 낚싯바늘의 시. 무, 하나, 둘, 점 찍고. 토는 디귿 위에 짝대기. 누, 하나, 둘, 꼬랑지까지. 꼬랑지 없는 거는 뭐라고 했죠? 이거는? 이거는 매. 무랑 비슷한 거는 이제 스가 있죠. 스. 스시 할 때 스. 무는 올린 다음에 점. 오는 오자 뒤집어 놓은 모습이었죠. 오. 타. 마. 하나, 둘, 셋. 이는 왼쪽이 길다겠죠. 야는 야수의 입. 네. 하나, 둘. 그 다음에 매, 매.
누는 꼬랑지가 있다고 했죠. 그 다음 스, 스시 할 때 스. 무는 스에서 올려서 점. 무는 스에서 올려서 점. 하, 하나, 둘, 하나, 둘, 셋. 자, 한 번 더 해볼까요? 랜덤 버튼을 마구마구 누른 다음에, 자, 일시정지 누르고 쭉 써보세요. 8번까지. 자, 테는 테이블의 테, 타, 스는 스시의 스, 무는 스에서 올려서 점, 시는 낚싯바늘의 시, 테는 테이블, 치, 매는 매, 누는 꼬랑지, 마, 호는 뭐, 호 여기 밑에 나왔네요. 좀 이따 할게요. 그다음 캐는 암캐, 캐, 미, 미, 노, 호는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호, 마, 하, 누, 누, 매, 그다음 네. 토는 디귿 위에 짝대기, 모, 털모자, 시는 낚싯바늘의 시, 후는 삼, 땡땡, 치, 니, 카는 카처럼 생겼다 했죠. 오는 오자 뒤집어 놓은 모습. 네, 하나, 둘. 자, 시간 많으니까 한 번만 더 해봅시다, 여러분. 자, 일시정지 누르고 시작. 자, 츠, 후는 삼자 땡땡, 캐는 암캐 캐, 코, 츠, 누, 꼬랑지 있다겠죠? 새는 세상새, 니, 나, 마, 호는 하나, 둘, 셋, 넷, 하는 하나, 둘, 셋, 매는, 누는 꼬랑지. 자, 모는 털모, 에, 카는 카처럼 생겼다 했죠. 스는 스시의 스, 코, 미, 누는 꼬랑지가 있다고 했죠. 그 다음 해는 왼쪽이 짧다고 했죠. 사, 오는 오를 뒤집어 놓은 모습. の. 오케이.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1초 만에 쓸 수 있을 정도까지 계속 하다가 아, 이제는 눈 감고도 쓸 수 있어. 아, 그때 그만두셔야 돼요. 오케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また会いましょう.